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있는 삼국시대 충적대지상에 구축한 백제의 성곽인 풍납토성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형구 교수에 의해 처음 발굴이 되기 시작하여 한성백제의 초기 왕성으로 추정되어지고 있는 풍납토성을 풍납토성 오백 년 백제를 깨우다의 저자 김태식은 이 책에서 풍납토성이 한성백제의 왕성이었다는 입장을 견지하면서 풍납토성의 발굴과 쏟아져 나온 많은 유물은 한성백제 초기인 기원전후에서 서기 삼백 년까지 백제는 이미 강력한 왕권을 가진 국가의 형태를 갖추고 있었음을 증명하는 것이며, 이는 식민사학자들과 이병두를 필두로 한 해방 후 국내 사학자들이 말살한 고리왕 이전 백제 기록을 원상대로 회복하는 데 커다란 역사적 의미가 있음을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다. 흔히 풍납토성, 풍납동 토성이라고도 한다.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에 사적 제십일 호로 지정되었다. 지정면적은 십이만 천삼백이십오 제곱미터이고 둘레는 약 이천이백오십 미터이다. 풍납토성은 서쪽으로 한강을 끼고 충적대지상에 구축한 순수 평지토성으로 약간 동쪽으로 치우친 남북 장타원형을 띠고 있다. 즉 북벽과 남벽은 짧은 벽으로 직선에 가깝고 동벽과 서벽은 단벽에서 둔각을 이루며 꺾이는데 그중 동벽은 중앙부가 외만한 형태를 띠고 있다. 토성은 현재 한강변에 연한 서벽을 제외하고 북벽과 동벽, 남벽 등이 남아있다. 북벽 사백사십육 미터 구간은 이미 복원, 정비가 완료되었고 나머지 동벽과 남벽은 국가에서 단계적으로 매입 및 정비를 추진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풍납토성은 현재 약 이 점 일 킬로미터 정도가 남아있으며 유실된 서벽을 포함한다면 전체 길이 삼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성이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유적조사는 천구백이십오 년 을축년 대홍수 때 서쪽 벽이 허물어지면서 삼국시대 전기에 청동제 초두 두 점이 발견됨으로써 이루어졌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서울대학교 고고인류학과팀에 의하여 발굴되었다. 발굴 결과 이 토성의 성벽은 판축, 돌을 판판하게 깔고 위에 흙을 다지는 방법을 사용하여 고운 모래로 한 층씩 다져 쌓았음이 확인되었다. 이러한 축성 방법은 돌이 별로 없는 중국의 평야지대에서 성을 쌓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 이것이 백제의 전해저 풍납토성, 몽촌토성을 비롯하여 백제의 성곽이나 목탑기단 축조에 주로 이용되었다. 이 토성의 형태는 남북으로 길게 뻗은 타원형을 이루고 있으며 한강의 연안 평지에 축조된 것으로 초기 백제의 국도를 살펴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유적이다. 성벽의 표면은 잔디와 잡초로 덮여 있는 곳이 많으며 높이는 일정하지 않다. 풍납토성은 그 축조 시기가 한성백제시대 초기라는 점에서 비슷한 시기의 고대 도성인 낙랑토성이나 고구려 국내성 등에 비견된다. 우선 한강에 직접 연해 있는 풍납토성의 입지 조건은 각기 대동강과 압록강에 연해 있는 위 도성들의 그것과 유사하다. 또한 주변에 그와 관련된 고분군과 요새로서의 산성 등이 구축되어 있다는 점 등도 초기 도성의 조건에 부합됨을 알 수 있다. 아울러 당시의 인구 규모나 사회조직, 권력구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삼 세기를 전후한 시기에 이미 이와 같은 거대한 규모의 토성이 축조 완료되었다는 사실은 풍납토성이 백제 초기 왕성일 가능성을 한층 높여주고 있는 것이다.